1분 수영. 오늘 영상에서는 평영 발차기를 더 강력하게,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핵심 포인트를 동작 순서에 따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발차기 시작, 다리 위치. 발을 끌어올릴 때는 발바닥이 수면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다리를 뒤로 접는 동작에서 발이 아래로 내려가면 물을 뒤로 밀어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유선형 자세가 무너져 큰 저항을 받게 됩니다. 항상 엉덩이와 발이 수면 가까이에 있다는 느낌을 유지해보세요. 발차기 준비, 다리 끌어당기기. 무릎을 지나치게 몸쪽으로 당기거나 다리를 너무 엉덩이 쪽으로 끌어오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이상적인 각도가 만들어지지 않고 추진력 또한 떨어집니다. 각자의 유연성에 맞게 최적의 힘을 낼 수 있을 정도로만 적당히 다리를 접어주세요. 이때 무릎을 당긴다기보단 발을 가볍게 뒤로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발차기 준비, 발바닥 방향. 발을 끌어올릴 때는 발목을 일자로 편 상태로 천천히 가져오세요. 발 모양을 너무 일찍 바꾸면 다리를 끌어오는 과정에서 물의 저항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힘을 뺀 상태로 천천히 발을 끌어오고 발차기를 시작하기 직전에 발목의 방향을 바꿔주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발차기 후 다리 위치. 킥이 끝난 후에는 뒤꿈치를 수면 가까이에 유지해주세요. 이렇게 해야